여기 이제 원통 가면은 저기 많아요.
황철 상황이 좋은 건데.
아, 요 좋은 거 있다.
응? 뭐?
여기 있네요. 금빛소나무비늘버섯.
이게 상황 같아요. 이렇게 얘기한 게, 예, 황금색인데.
그렇죠. 이게 한데 뒤에를 보면은 더 노래요.
아, 그러네.
더 이쁘지요.
예.
이게 화렵수에 보면은 참나무 죽은데 또 이끼도 많이 꼈잖아요.
예? 이끼, 예, 이끼가 많이 꼈네.
예, 요런 자리에 항상 보면 많이 있어요. 약용으로서는 가치가 상당히 있는 건데, 금빛소나무비늘버섯.
이름이 금빛소나무비늘버섯.
예, 예, 금빛이죠. 이 소나무 참나무인데 왜 그러지 그거는 모르겠어요.
예.
이게 항암, 항종양에도 효과가 있고, 비밀인데, 뭔데요?
난 알아. 비만에 좋아.
그렇죠.
예?
비만 억제제. 예, <laughs> 그 정도 괜찮은 거니까.
억제제. 예.
이거
이게 주로 고산지대에서 나죠?
예, 아래 지역에는 없습니다.
없고, 예.
예, 고산지대 중에서도 높은 자리.
높은 자리.
예, 혼자 가면 나는데 이게 채취하기가 상당히 좀 까다로워요.
상류층이네.
그렇죠. <laughs> 그래도 오늘 좋은 거 보셨네요.
<laughs> 예. 예, 예.
예.
아주 이뻐.
네. 이쁘고 또 많이 나니까.
근데다가, 이렇게 이제 이끼가 낀데 이렇게 나니까 더 이뻐.
예. 예.
예, 아주 잘 어울리고.
그렇죠. 그래도 쉽진 않지만 그래도 높은 산에 오니까 그래도 보게 되네요.
예.
오늘 피로가 조금 풀리는 것 같지요?
아, 내려가는데 약간 탄력을 받을 것 같은데.
아, <laughs> 됐습니다.
이제 하나를 더 만나야 돼.
그럼.
황철상황.
만나기를 기대하겠습니다, 오늘.
가실까요?
예.
가시죠.